안녕하십니까? 오늘부터 우리 국민의힘은 4월 10일 총선에 더 절실함을 가지고 집중해서 임하기 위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당사에서, 모든 당의 인력이 집중된 당사에서 하기로 결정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짧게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중대재해로 인한 피해를 막아야 한다는 점에서 누구보다 공감합니다. 정말 막아야 하죠. 대부분의 국민들께서도 공감하실 겁니다. 그러나 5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서 모레부터 대기업 등과 동일한 기준으로 이 법률을 그대로 적용할 경우에는 소상공인 그리고 거기에 고용되어 있는 서민들에게 결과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주게 될 겁니다. 그 점에 대해서는 민주당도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는 이번 총선 과정에서 격차 해소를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역시 이 문제는 격차 해소의 문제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충분한 자력과 인력을 갖춰서 이 법률에 따른 조치를 얼마든지 취할 수 있는 대규모 사업장이나 대기업들이 있죠. 반면에 그럴 자력과 인력을 갖추지 못한 것이 대부분인 50인 미만 사업장들과 그 종사자들이 있습니다. 이 양자 간의 격차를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 우리 당의 생각입니다. 그 격차를 고려하지 않고 그리고 그 격차를 해소하려는 그리고 보완하려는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채 일률적으로 소규모 사업장까지 적용하는 것은 저는 정치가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법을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에 적용하는 것을 2년간 유예할 것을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에게 강력히 요청드립니다. 제가 비대위 할 때마다 정치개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정치개혁을 저희는 바로 하고 싶고 그리고 정말 하고 싶습니다. 저희는 5가지 말씀드린 것 외에 여러 가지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보고 있는데요. 이 정치개혁은 국민을 위한 것이지 정치인을 위한 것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저희가 여러 가지 제안을 받고자 합니다. 지금도 주시는 분이 많은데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라든가 정치개혁에 관해서 국민들께서 저희가 이 총선 국면에서 해내기를 바라는 제언들을 우리 국민 택배 그 시스템을 통해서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가 그것 무겁게 받아들이고 실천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표님.